제가 생각했을 때 스승의 날은 지금 현재 5월 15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날짜가 조금은 잘못된 것 같아요. 스승의 은혜를 보답하고자 하는 그런 기념하는 날인데 날짜가 너무 학기 중간에 또는 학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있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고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학기 말로 가거나 학년이 끝날 때쯤에 간다면 그래도 더 담임 선생님이나 다른 선생님들께 이렇게 좀 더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까지도 저도 제 은사님을 찾아뵙고 한 번씩 연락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스승의 날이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감사 인사 표현하기가 아직까지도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기대하는 점은 이 스승의 날이 이제 스승의 은혜를 이제 감사하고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더 자주 연락드리고 이렇게 좀 더 편안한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제 평소 이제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사실 우리 교육을 돌아보면 그래요. 이제 정말 잘하는 아이들이 있고 조금 부족한 아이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교육의 방향이 잘하는 아이들을 챙겨주는 것도 좋지만 조금은 부족하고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승의 날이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아무래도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을 가르칠 선생님들에게 좀 더 힘을 내서 아이들 교육에 최선을 다하라는 의미로 그런 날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러 가지 사회가 경제적으로나 아니면은 정치적으로나 많은 변곡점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 이 모든 일들이 잘 해결이 돼서 아이들 교육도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그리고 미래 사회에 맞는 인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잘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날이 교육 환경은 발전해 가고만 있는데 사실 저는 요즘 걱정이 더 앞섭니다. 바로 미세먼지 때문인데요. 기술이 발전해 가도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정말 아이들의 소리를 들어보면 뛰어놀고 싶고 그다음에 함께 어울리고 부딪히고 싶어 하는데 체육 수업을 하려고 해도 이제 교육청에서도 학교에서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쁘면은 그게 금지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도 저도 많이 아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꿈을 키워나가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려면 이런 부분도 좀 고쳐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교육청에서 해결할 차원도 뭐 선생님들이 해결할 차원도 아니라서 나아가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러한 해결 방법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